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부작용. 기존 비만 치료제와는 달리 약물 의존성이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모든 약물에는 부작용이 없을 수가 없죠. 이게 뭐 만병통치약처럼 지금 인기를 끌고 있지만은 모든 약물에는 부작용이 있다. 위고비도 마찬가지다. 가장 흔한 부작용은 위장관 계통, 뭐 구토라든가 뭐 설사, 변비, 복통, 뭐 구역질, 이런 위장관 계통의 그런 부작용이 가장 흔하고, 조금 드물지만은 췌장염이라든가 저혈당이라든가 알레르기 같은 그런 부작용도 좀 있고요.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요요 현상이에요. 투약을 중단하면 다시 살이 찌거든요. 물론 제가 말씀드렸죠. 위고비가 체중 감량 효과가 내 체중이 100kg이다 그러면은 한 68주 정도 주 1회씩 주사를 투여하면은 15kg이 빠져요. 85kg으로 주는데, 근데 투약을 중단하면은 7 내지 10%는 다시 살이 찌더라. 15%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7 내지 10%는 다시 원상대로 돌아간다. 이런 요요 현상이 이제 하나의 그 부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고, 다음에 진짜 심각한 부작용. 저희가 뭐 30대 지나가면서부터 30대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근육량이 감소를 하거든요. 근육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위고비를 투여를 했을 때 뭐 우리 비계만 빼주면 얼마나 좋아요. 지방만 제거해주면 좋지만은 문제는 근육량도 감소를 시킨다는 거예요. 근손실이라는 부작용이 있다. 그래서 마른 비만 환자라든가 특히 노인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위고비를 투여했을 때 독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독이. 안 그래도 근육이 아주 굉장히 많이, 노인들 같은 경우에 근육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데 이걸 맞음으로 인해서 근손실이 더 되고, 그리고 아주 근육량이 충분한 30, 40대 같은 경우도 이거 생각해 보세요. 15%가 빠지는 거거든요. 15%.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일라이 릴리의 젭바운드는 무려 26%가 빠져요. 그러면은 얼굴살도 빠지거든요. 쭈글쭈글해지고 늙어 보여요.
그래서 이게 하여튼 오히려 이 약 때문에 뭐 필러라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미용 시술, 보톡스라든가 이런 미용 쪽 제약사들의 주가가 오르고 있다. 왜냐하면은 이 위고비가 시장에서 전 세계 시장, 비만약 시장에서 인기를 끌면서 그런 부작용 때문에 우리 외모에 신경을 쓰게 만들어주는 그런 쪽의 어떤 약품들이 덩달아 인기를 얻고 있고 주가도 오르고 있다. 좀 이런 재밌는 현상을 하나 발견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프 하나 보실까요? 이게 골드만삭스, 세계적인 그 IB 투자은행이죠. 골드만삭스에서 추정을 한 건데, 작년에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이 60억 불, 우리 돈으로 한 8조 정도 되나요? 그런데 2030년이면은, 2030년 불과 이제 6년 후인데 1000억 달러 시장이 될 거다. 무려 136조? 그러면은 아마 올해 비만 치료제 시장이 뭐 10조 원 조금 웃돌 것 같은데 무려 13배, 불과 5, 6년 뒤면은 시장이 13배로 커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위고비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떼돈을 벌고 있는 노보노디스크, 그리고 젭바운드라고 하는 위고비를 지금 뛰어넘는 그런 비만 주사제를 만들어낸 일라이 릴리뿐만 아니라 정말 뭐 화이자라든가 뭐 지금 세계적인 그런 제약회사들이 천문학적인 지금 비용을 투입을 해가지고 비만약 개발에 지금 사활을 걸고 있다. 그런데 그 제약회사들이 지금 가장 중점을 두는 게 뭐냐? 건강하게 살을 빼는 거예요. 건강하게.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아무리 기존 비만 치료제보다 뛰어나고 부작용도 적어가지고 기적의 비만약이라고 불리지만은 제가 말한 요요 현상, 다음에 근육 손실이라고 하는 그런 부작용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요요 현상이 없는 약, 요요 현상이 없는 비만약, 근육 손실을 초래하지 않는 비만약, 건강하게 살을 빼주는 비만약, 이걸 개발하면은 정말 비만약 시장이 지금 노다지거든요. 완전히 황금 시장이거든요. 5, 6년 내에 지금보다 무려 13배, 14배 시장이 커질 거다. 1000억 달러 시장. 2030년 1000억 달러면은 뭐 2040년 가면은 뭐 2000억, 3000억 불 시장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건강하게 살을 빼주는 기적의, 진짜 기적의 비만약을 만들려고 지금 전 세계, 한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의 글로벌 제약사들이 사활을 건 경쟁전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훨씬 더 효능이 좋고 부작용은 적고 또 가성비는 뛰어난, 지금보다 단가도 떨어지겠죠. 그런 약들이 곧 등장할 거다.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고재학의 경제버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하여튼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주에 더 충실한 또 재미있는 정보를 갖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